오늘 로마서 이 장 육 절부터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선과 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선과 악을 이야기하시면서 심판에 대한 이야기하는 거죠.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응하시다라는 것은 이렇게 지불하다, 뭐 계산하다, 그러니까 그 대가를 지불하다, 대가를 뭐 계산하다, 또한 보상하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우리가 그 각 사람의 그런 어떤 모습과 그런 우리의 삶의 행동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갚으시겠다라는 거죠. 이 이야기는 보응하다는 것은 사람이 결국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것을 거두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속담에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쌀 난다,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그런데 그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난다. 제가 쌀이라고 그랬나요? 예. 어쩐지 전부 다 이렇게 눈이 동그래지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 우리 속담에 보면은 이게 뭐겠어요? 내가 어떤 원인이 있으면 그 결과는 그대로 나타난다라는 그런 속담 아니겠어요? 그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생겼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 어느 집사님이, 제가 지난주에 어, 그 집사님을 만났는데, 그 집사님 내외가 이렇게 있는데, 어, 이제 아들이 이제 결혼을 앞두고 이제, 어, 뭐 여자를 만났대요. 그래서 아이고, 그냥 직장도 이제 가지고 이제, 어, 이제는 또, 어, 남자, 여자친구도 이제 생겼으니까 얼마나 좋으냐고. 그런데, 어, 나도, 어, 딸이 둘이 있다 보니까 걱정이다. 앞으로 어떤, 어, 사람을 만날까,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떤 가정을 이룰까, 참 그게 기대도 되지만 한편으로는 염려도 될 때가 많다. 요즘 세상이, 이게 요, 요즘 세상이 그냥 세상이냐, 무서운 세상 아니냐, 이러니까 그 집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이고 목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 왜 그래요? 그러니까는 저는 아들 그 뭐 이렇게 누구 만나든 또 뭐 어떤 직장을 들어가든 그 결정한 거에 대해서는 자기가 그거를 존중한대요. 그리고 그래서 믿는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니 어, 누구는 믿고 믿기 싫어서 안 믿냐, 어? 자식 믿, 믿을 만한 자식이 어디냐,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런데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살아오면서 신중하게 결정하고 지금 아내 되는 이 집사님과 살아가면서도 늘 그런 어떤 선택에 있어서 갈등할 때 자기는 항상 기도하면서 이렇게 신중하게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들도 그렇게 할 거라고 믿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믿음 좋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분이 딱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씨가 어디 가겠어요? 딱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뭐 어떤 사람을 만나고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내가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내 아이도 그렇게 살 것이라는 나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그럴 때 야, 참 그렇구나. 어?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선을 행하면 어떤 때는 손해보는 것 같아요. 어떤 때는 우리가 남들한테 아니 나도 편하고 싶은데 어? 나만 고생하는 것 같아. 어떤 때는 나만 그냥 왜 이렇게 미워하는 거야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사람 보는 데서 우리가 조금은 피해를 보고 또 사람에게는 어떠한 우리의 평가를 저하평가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확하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리라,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평생에 그 듣던 이야기 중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항상 주일학교 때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어? 목사 아들이라고 구원받는 거 아니야? 목사 아들이라고 천국 가지 않아? 이 얘기 들을 때마다 넌 지옥 갈 거야. 이 얘기로 들리니까 얼마나 기분이 안 좋은지 꼭 그렇게 얘기하는 선생님들 보면은 아유, 근데 제가 또 남자라서 또 집에 가서는 이르지 않았어요. 예? 집에 가서 안 이르고 저기 어, 뭐 그 선생님이 이랬다 저랬다 얘기는 안 해요. 그런데 제가 가슴에 딱 묻어 있는데 그때 그 선생님들 그래도 제가 참 그때는 미워했지만은 죄송합니다. 그때는 저 뒤에서 엄청 욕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내가 만나야 된다는 거죠. 그 말씀하시는 건데 그때 당시는 어, 내가 무슨 목사 자식 되고 싶어서 됐나? 어? 어떡하겠어, 나는 내 맘대로 한 것도 아닌데 왜 그런데 항상 예화를 들 때 목사 자식은 천국 꼭 가는 거 아니야 뭐 어? 그러면서 그 얘기할 때 나 확 힘들었는데 그래도 지금 돌이켜보면 그 선생님들이 그것을 가르침을 줬기 때문에 아, 내가 하나님을 다시 만나야 되는 것을 깨달은 거죠. 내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내 믿음으로. 우리 부모님 믿음, 또 내 자식 믿음, 아니면 내 가족의 믿음, 그걸로 우리가 하나님께 그것을 대가를 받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위로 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니지만은 지금 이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의 믿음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든 비그리스도인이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심판하시는 그날이 온다는 거죠. 우리의 그 내세와 그리고 우리가 종말을 맞이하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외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든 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심판 앞에 놓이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은 행위대로 너희들이 이렇게 행하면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그 행위에 대한 보상의 사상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행위대로 이 모습에 뭐 구원받는다 이런 차원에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행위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과, 그러면 우리가 지금 로마서는 이신칭의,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의에 이르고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는 이 말씀하고 모순되지 않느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은 우리가 그 행위가 율법적인 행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로 말미암은 진정한 신앙의 그런 어떠한 모습들, 신앙인이라면은 그 행위가 모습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간혹 가다가 예전의 성, 어, 성도들과 지금의 성도들이 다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회에서 왜 교회 다니는 것을 지탄받고 예전에는 교회 나간다고 하면은 인정해 줬어요. 성경책을 끼고 이렇게 가면은 아이고 그래도 교회 다니시네, 사람이 됨됨이가 된 분이야, 이렇게 존경했다는 거예요. 요즘은 성경책 끼고 다니면은 욕먹기 때문에 성경책을 전부 다 핸드폰 넣고, 넣고 다니잖아요. 요즘은 우리가. 그렇듯이 우리가 그만큼 왜 드러내지 못하겠어요? 사실 우리 자신이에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서 우리 마음은 예전 같지 않아요. 우리의 행동이 예전 같지가 않다는 거예요. 예전의 성도님들은, 그리고 예전의 믿음의 선배들은 어땠느냐? 그 동네에서 교회 다닌다고 하면은 더 내가 손을 내밀고 베풀고 돕고 그리고 꾸준히 일에 참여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예전에 저도 연탄 나누기, 연탄 나누기 운동본부 뭐 이런, 이런 데서 그 가면은 교회가 전부 나서 가지고 연탄 나누고, 예? 우리 그런 경험 있잖아요. 예? 쌀 나르고, 예? 또 그, 그냥 연말에 월동 준비라는 거 아세요? 예? 모르시면은 조금 연세가 여기 다 젊으신 분들밖에 없어서 잘 모르실 텐데, 이 월동 준비를 하면은 김장하고 나면은 연탄 집어넣고 쌀 사고, 그렇기 때문에 월동 준비 못한 이웃들을 위해서 월동 준비 같이 해주는 거예요. 예? 겨울 그 추운 겨울을 잘 날 수 있도록 연탄 날라주고 쌀 넣어주고 그리고 김치도 나누고. 예? 요, 요즘같이 뭐 절임 배추를 해가지고 편한 줄 아세요? 예전에는 무 뽑고 배추 뽑아와가지고 니아카로 실어 날라서 다 손질해서 절이고, 그리고 그냥 그거를 다 양념 버무려서 그리고 또 이웃들에게 나누고 요즘 그랬다는 거예요.
그만큼 예전에 우리의 모습과 지금은 다르다는 거예요. 아유, 요즘은 다 살만한데 뭐 누가 그렇게 나누겠는가. 우리 마음 자세가, 내 모습이 그리고 내 생각이 달라졌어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얼마나 그 다른 사람 이웃을 바라볼 때 물론 피해 안 주려고 하는 것은 우리의 동일한 마음이지만, 그러나 내가 좀 더 힘들고 아프고 내가 괴로움에 동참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생각들로 팽배되어 있는 내 모습을 바라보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라는 겁니다. 율법적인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가 있다면 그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신칭의를 지금 이 말씀 가운데, 로마서의 전체 주제는 이신칭의, 이신득의지만은 오늘 지금 이 본문 말씀은 뭘 다루냐면 유대인들의 모순을 다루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모순을. 유대인들은 내가 하나님 믿네 하면서도 내가 구원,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이고 하나님 선택된 그런 시오니즘에 빠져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자들이라고 하면서도 우리가 그 행동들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남을 정죄하고 남 미워하고 율법의 잣대를 들이대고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런 심판이 있는데 예외는 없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읽으면서 아, 참 아무리 내가 정말 우리 성도님들이 그럴 거예요. 아이고, 김바울 목사 정도 됐으니까는 그래도 목사인데 믿음 좋겠지. 그리고 믿음으로 잘 살고 있겠지. 우리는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대하시잖아요. 이 말씀하면서 제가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그냥 이렇게 영화 슬라이드 지나가듯이 그냥 촥촥촥촥촥촥촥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냥 아유, 그냥 얼마나 회개가 되는지. 예? 이것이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오히려 어떤 때는 세상 사람들에게 어, 너가 정말 믿음이 있어? 너 행동 봐봐. 예? 그러는 것 같아요. 더 조심해야 되고 더 우리가 내 모습을 돌아봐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거예요. 예? 제가 늘 잘 쓰는 말 있잖아요. 손 대면 톡 하고 화낼 것만 같은 그대, 그것처럼 예? 항상 그냥 분이 꽉 차가지고, 그것은 우리가 이 안에 은혜가 없다는 거예요. 은혜가. 예? 은혜가 없을 때 우리 안에 화가 있는 거, 화가 그냥. 예? 누가 뭐라고 그러면 그냥 막 이렇게 그냥, 예? 그런 거, 그런 것보다 이 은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은혜가. 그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 두 번째로 뭐냐면 그러면서 우리가 이 선행을 하라는 거예요. 예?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선을 행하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참고 선을 행하며, 우리는 참고 그리고 또 선을 행하고 두 단어인 것 같지만은 원어에 보면은 이게 선을 계속 참고 끝까지 행하라는 거예요. 한 단어로 되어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계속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어느 때는 선을 행하고 어느 때는 조금 멈춰도 된다, 그것이 아니라 계속되는 우리가 인내에 그 선을 행하며 그리고 인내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할 때 우리는 추구할 때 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존, 그리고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이야기한 거예요. 영광은 하나님이 장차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함께 동참하게 되는 그 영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존귀는 하나님께서 경건한 자들, 성도들에게 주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죠. 그리고 썩지 아니하면은 부패하지 않고 불멸, 그리고 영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이 이야기는 영생을 의미하는 거죠. 우리의 영원한 삶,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 백성을 우리에게 우리에게 영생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다시 그 내면 내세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에게 지금 이 땅이 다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는 참아야 돼요. 어떠한 우리가 남들이 뭐 우리를 한 번씩 걷어차고 뭐 우리에게 어떤 말을 하더라도 우리가 참을 때는 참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선을 행해야 돼요. 예? 이웃에게 또 우리가 성도 간에 선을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악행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하나님께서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그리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를 하신다는 이야기예요. 이것이 바로 이 악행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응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오직 당을 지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당은 어, 민주당 뭐 저기 뭐죠? 한나라당 맞나요? 한나라당? 아, 국민의힘당 이렇게 어, 죄송합니다. 제가 뭐 워낙 당 당을 잘 몰라서 하여튼 어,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정치에 좀 별로 관심이 없다 보니까. 그런데 이 오늘 보면 당을 짓는다는 이 단어의 뉘앙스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무리를 짓는 것 같잖아요. 끼리끼리 있는 것 같잖아요. 당을 짓는다는 것이. 그런데 이것이 뭐냐면은 이것이 단수 소유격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원어를 이렇게 문, 문법적으로 보면은 이 단어는 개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을 짓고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 이야기는 우리가 당을 이렇게 무리를 짓고 아니면 그쪽에 뭐 패거리를 짓고 이런 뉘앙스지만은 결국 이것은 뭐냐면 개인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 이것은 오직 이기심으로 그리고 오직 자기 중심으로 자기 생각만 그리고 자기 편한 대로만 그렇게 그냥 자기 따르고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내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따르다 보면은 결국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 그래요. 내가 어, 내가 어떤 데는 어, 이렇게 우리 권사님들 뭐 예뜰샵이나 아니면 이렇게 모여가지고 뭐 회의 끝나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데 지나가는데 어, 목사님 수박 잘랐는데 수박 하나 드세요 이러면은 그 권사님 되게 이뻐 보여요. 그런데 가는데 아이고 목사님 불러놓고는 어디 가세요? 이렇게 얘기해. 그러면은 저 갈, 저 사무실 가는데요. 그러면요, 예. 그래서 그리고 누가 왜 물어봤지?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맛있는 거 먹는다고 이렇게 보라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그런데 우리가 이렇듯이 사람이 딱 뭔가 이렇게 뭔가를 보면은 어 이게 기대 심리가 있잖아요. 예? 뭔가 이렇게 딱 보면은 같이 이렇게 하고, 그런데 어 우리 친구 중에서도 예전에 꼭 있으면은 먹을 거를 이 학교에 가져와 가지고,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그때는 초등학교가 아니라 얼마나 그때 못 살았으면 국민학교라고 불렀어요. 희한해요. 요즘 잘 사니까 초등학교로 이름이 바뀌더라고요. 그때는 다들 못 사니까는 국민학교라고 그러는데, 이 국민학교에 이게 어 보면 우리 친구가 꼭 먹을 걸 가져와요. 가져와서 이것을 계속 그냥 맛있다 뭐 하면서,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뭐라고 했어요? 예? 나도 한 개만 줘, 나도 한 개만 줘 이러잖아요. 그 앵두를 따오면 나도 한 개만 달라고 그러면은 자기가 이뻐하는 애들 하나씩만 줘요. 근데 다 보면은 그 녀석을 좋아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좋아하는 척을 하는 거야. 그, 그 들고 먹을 때마다. 예? 근데 저도 그때는 제 자존심이 얼마나 세냐면은 침이 이렇게 질질질 나오는데도 한 개 줘 이 소리를 못 하겠는 거예요. 예? 자존심이 있지. 예? 그런데 쫓아가. 혹시나 주지 않을까. 이게 자존심 세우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말은 못하지 자존심 완전히 구기면서 쫓아가는, 그러면서 같이 쫓아가. 얘가 막 어디 가면은 화장실 가도 같이 쫓아가고 이렇게 쫓아가. 이, 이 우리가 이런, 이런 모습 볼 때, 예? 참 내가 어, 어떤 그것을 쫓아가면서도 자존심 세다고 나는 늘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아니에요. 제 모습 볼 때 이게 자존심 센 게 아니라 침이, 이게 침이 흘러나오는 걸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본능이에요, 본능. 그것을 감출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듯이 우리가 내 이기적인 마음을 쫓아간다는 것은 당연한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죄성이 있고 또 우리 안에 내 중심적인 삶이 있기 때문에 나는 소주광이니까 그래서 쫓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결국은 진리를 따르지 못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진리를. 우리가 이것이 나한테 이롭기 때문에 따라가는데 그것을 따라가다 보면은 진리가 아닌 것을 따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이유예요. 깨어 있어야 되는 이유. 깨닫고 돌아서야 되는 거예요. 아, 이러면 안 되지. 무릎 꿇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특새 끝났지만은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많은 성도님들이 올 수 있다는 건 뭐겠어요? 그래도 새벽은 내가 하나님께 먼저 첫 시간 드리겠다, 이런 마음 아니겠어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 당을 짓지 않고 내가 진리를 따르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진노와 분노라는 단어를 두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단어는 같은 의미의 단어예요. 이 같은 의미의 단어를 왜 하나님께서 그런 자에게 진노와 분노하시라 말씀하시냐면은 이것이 증언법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만큼 크고 강하고 강렬하기 때문에 얼마나 무서운 건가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서 당을 짓지 않고 그래서 우리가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결론이 무엇이냐면, 그래서 십일 절 말씀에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여기서 첫째는 유대인이요 그 다음은 헬라인이라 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이야기 속에서는 뭐냐면 첫 번째 유대인들에게 너희들이 복음을 먼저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우선권이 있는 건 맞다. 그러나 이것이 우선권이 있다고 하지만은 선도 마찬가지지만 악도 너에게 먼저 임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행동, 우리의 삶의 열매들이 아름다운 열매가 되지 않을 때에는 우리가 구원받은 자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심판도 마찬가지로 앞서 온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 거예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인이나 비그리스도인이나 그것을 우리가 외모로 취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 구 절 말씀에 환난과 곤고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악을 행하는 자에게. 여기서 곤고는 우리가 아이를 해산하는 그 해산의 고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 이야기. 우리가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애 낳아봐서 알잖아요. 예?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저도 알아요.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저 애 낳을 때 우리 와이프한테 장모님이 아이고 배고픈데 아직 시간 많어. 지금 이제 진통 시작해서 많으니까는 나가서 저녁 먹고 오자고 그래가지고 같이 저녁 먹고 왔어요. 그래서 한 한 시간 반 떠들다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애가 나왔더라고. 그래가지고 얼마 그냥 지금까지도 그 혼나고 있잖아요. 그 고통 제가 알아요. 애 낳는 고통이 얼마나 심하면 지금까지 얘기하겠어요? 예? 그 애 낳는 고통이 얼마나 심하면 지금까지 내가 애 낳는데 옆에 안 있었다고. 나는 장모님이 저기 밥 먹으러 가자고 그래서 아니 그렇다고 안 가요 이러면은 얼마나 이 불효예요. 저는 그래서 효도하려고 난 갔는데 우리 아내는 그걸 이해를 주지 못하더라고요. 그만큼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이 고통이 따른 거예요. 악을 행하면은.
그러면서 십 절 말씀의 반대로 선을 행하는 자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다고 십 절 말씀에 말씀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행위가 아니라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게 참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게 참 믿음. 정금과 같은 믿음은 뭐냐면은 딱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어, 저 믿는 사람이네, 이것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그렇게 행하고 싶어서 아, 나는 교회 다니니까 이렇게 해야지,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 디엔에이가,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삶에 그렇게 표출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 지금 사도 바울 로마서 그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안 믿고, 나는 믿음이 있어, 나는 얼마나 큰 직분을 가지고 있어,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열매로 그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나 늘 조심하라는 거예요. 돌이키라는 거죠. 유대인들의 맹점이 그거예요. 깨달았으면 돌이키고 회개하는 시간을 줬을 때 회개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의 한 강도는 옆에서 회개하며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 그동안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한 강도예요. 그러나 한 강도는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에게 너 나를 구원해봐 이렇게 이야기했지만은 한 강도는 그 천국에 있을 때 나도 거기 있게 해달라고 회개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우선권이 있다 그래. 내가 선택했어. 내가 너에게 믿음을 줬어. 그러면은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그런 죄악을 행하고 우리가 어떤 때는 이기적인 모습을 보일 때 돌이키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죠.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무릎 꿇으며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우리의 크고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